이천이십오 년 재생에너지의 새로운 지평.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재생에너지 시장의 혁신적인 변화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올해 재생에너지 산업은 그 어느 때보다 역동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태양에너지가 이천이십오 년 전 세계 전력 수요 증가의 거의 절반을 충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태양광 발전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과 효율성이 높아지면서 비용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 기술입니다. 이 혁신적인 기술은 전통적인 실리콘 태양전지보다 높은 효율성을 보여주며 일부 사례에서는 무려 이십팔 점 육 퍼센트의 놀라운 효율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재생에너지의 경쟁력을 더욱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해상풍력 발전 또한 급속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정부들이 해상풍력 단지 개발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터빈 기술의 발전과 투자 증가로 비용이 크게 낮아졌습니다. 특히 해안선이 긴 국가들에게는 매력적인 옵션이 되고 있죠. 그린수소 기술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를 활용해 생산되는 그린수소는 석유와 천연가스를 대체할 수 있는 유망한 솔루션으로 부각되고 있으며 이는 탄소 배출 감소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AI 기술의 발전은 재생에너지 산업에 새로운 차원의 효율성을 더하고 있습니다. AI 기반의 예측 유지보수 시스템은 장비 고장을 미리 감지하여 운영 비용을 절감하고 수요 반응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전력 수요를 조정하여 낭비를 줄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력 수요는 산업 탈탄소화, 전기차 보급 증가, 데이터 센터 확장 등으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와 전기차의 도입은 전력 소비를 accelerating 시키고 있지만 이 수요는 재생에너지 용량의 증가로 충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재생에너지의 중추적인 해가 될 것입니다. 기술 발전, 에너지 정책 목표, 그리고 청정에너지에 대한 수요 증가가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에너지 혁명의 한가운데 서 있으며 이 혁명은 우리의 삶과 지구의 미래를 바꾸는 거대한 변화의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